12월 3일 오늘의 일일 시황입니다. 주요 시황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147개 자산 상승, 285개 자산 보합, 7개 자산 하락으로 시장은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공포 탐욕 지수는 28포인트로 공포 상태입니다. 전일 변동성이 컸던 장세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 기대감에 미 증시는 점진적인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비트코인이 9만 달러를 회복하는 등 가상자산 시장 역시 일제히 반등세를 이어갔습니다. 실시간 인기 섹터로는 밈, 메이저, NFT 섹터로 해당 섹터를 중심으로 많은 변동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이슈 코인으로 파이버스, 에인션트8, 뻣지 펭귄이 있습니다. 파이버스는 AI 에이전트 NFT 화이트리스트 이벤트 관심 증가에, 에인션트8은 AI 플랫폼 DopamintAI 주목 및 에인션트8 생태계 관심 증대 영향에, 뻣지 펭귄은 NHL 파트너십으로 뻣지 펭귄 브랜드 영향력 확대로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 12월 3일 오늘의 일일 시황을 마치겠습니다.